들어오지 말라는 거야.
안녕하세요, 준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비석 봐봐, 이거.
이번에는 향교 체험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거 대소인 뭐라 써있어? 밑에 뭐야?
와,
개, 아래쪽에 뭐야? 하, 그 다음에.
아, 진짜 저 누나들 왜 저럴까, 진짜.
대하마. 여기는 임금서부터 다 모든 사람이 말에서 내려서 가야 돼.
나 때릴라 했니?
여기서부터. 홍살문부터 여기서부터. 그지? 말에서 다 내려. 마차, 뭐, 차, 요즘 차, 뭐, 이런 거 다 내려서 여기서부터 걸어서 가야 돼.
그럼 저것도 좋은 예인가요?
임금님도 걸어서 가야 돼, 여기서부터. 그래서 대하마비. 말에서 내려서. 옛날에는 말밖에 없었으니까. 통과.
갑시다.
보세요.
이제 향교로 들어가네요.
저기 정선 향교고 들어갈 때는 동쪽으로 들어가. 동쪽문. 나올 때는 서쪽문. 중앙에는 힘만 다닐 수 있어.
야!
들어가세요. 동쪽문으로.
아니? 영상 찍는데? 친구예요. 아, 저기 위에 한번 올라가 보고 싶다. 아이고, 향교 체험이니까 향교로 가네요. 이제
유튜브
유튜브 찍거든. 어우, 더워. 오. 아, 뭐지, 저기? 아, 여기.
자, 이쪽으로 줄 서서 딱 서 이제. 더우니까 요건 그늘져서 더우니까. 그늘져서 더우면
여기서 그래.
알았어.
너 왜 그래? 내가 앞이야.
하, 내가 생각해도 사람 진짜 많다.
자, 이쪽으로 쭉 와서, 이쪽으로 와서 서.
너 하지 말라. 니 뒤진다.
그늘로 와서 서.
그늘로 들어가. 그늘로.
그늘로 들어와. 자, 첫날에 우리 할아버지는 뭐라 그랬었지?
4 더하기 4는 수소.
기억이 안 나지? 어? 점조님.
전교.
인조.
아, 전교 할아버지. 너희들은, 너희 학교에서는 교장 선생님이라 그랬지?
네.
여기 향교에서는 전교 할아버지가 가장 높으신 분이야. 그리고 우리 정교님이 여기 향연사가 어떤 건지를 설명을 잠깐 해드릴 테니까 잘 듣도록.
여기 덥다. 여기 올라가면 안 되나? 여기 좀 마두에 올라서서.
이 향연사는 옛날부터 있었는데 이 자리는 아니지만 그게 그 대원군 시절에 철폐가 되고 그러다가 1946년도, 45년도에 다시 요 앞에 요 자리에다가 이제 세웠다가 또 낡아져 가지고 이제 1984년도, 5년도 그때 이제 여기 새로 건축한 건데, 여기는 어떤 분들을 모시고 있냐 그러면은 이제 우리 정선을 위해서 몸바친 분들, 아주 우리 고을에서 제일 훌륭한 분들, 또 훌륭한 학자 이런 분들인데 이제 왜군과 마주서서 싸우다가 목숨을 바치고, 또 향교가 옛날에 물에 떠내려갈 때 그 공부장 오성 위패를 물에 들어가서 건져서 이렇게 보호하신 이런 분들, 그런 분들에서, 그리고 이제 훌륭한 학자 분들이 한 이제 두 분 계시고, 그런 학자분들하고 일곱 분들을 여기다 모셔놓고, 예전에는 2월 중순, 8월 중순 이렇게 해서 두 번씩 제사를 지냈었는데, 지금은 이제 9월 9일 날 그때 한 번 이제 제사를 올리는 그런 곳이에요. 먼저 내가 얘기할 때 수용공 이렇게 말해지, 손을 항상 공순이 가져 있어야 되고, 조용중 발을 항상 무겁게 가져 있어야 되고, 그렇게 가르쳐 줬지?
네.
그렇게 알고 시원하게 좀 이제 쉬었다가 공부하도록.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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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자, 저기 올라가서 서서 정교 할아버지하고 사진 한장 찍을게.
이쪽으로 올라와봐.
이쪽으로요?
여기 올라서 마두에.
이거
신발 신고요?
마두에 올라서 신발 신어도 돼.
아, 여기 들어가면 돼요?
더블 킬.
야, 거기 안에 뭐가 있지?
몰라요.
엄청난 무서운 도깨비 살고 있는데.
아닌데요.
안 돼요.
안 보여요.
3. 열지 마, 열지 마, 야, 변신.
야, 열면 처음 연 사람은 어떻게 되지?
에? 몰랐는데?
처음 연 사람은 어떻게 되지?
네, 처음 낼게.
<laughs> 열지 마.
끼. 이렇게 돼요.
이거 아무도 안 열었어요?
올라가.
건설된 뒤로?
막 열면 안 돼.
궁금해 죽으시겠는데.
아이, 여기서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둘 다 이걸 열기 하자.
궁금하면 여기 앞에 봐봐. 앞에. 앞쪽 보세요.
여기 건물 좋아요.
앞쪽. 조그만 친구들 앞쪽으로 나오세요.
찍을 게 별로 없다.
찍을 거라.
자, 성균이 앞쪽으로.
좀 붙어야지. 앞에 좀 보일 수 있게.
얼음.
학생들은 절대로 안 찍고.
야, 이쪽에서 이쪽에. 됐어, 보이게.
야, 우성아. 키 조금 해야 돼. 왜 키 조금 해야 돼?
야, 이놈 새끼. 야.
<laughs> 다시 날라온다고 했는데.
어.
우성아, 우성아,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여기 안 보여주고요.
여기 보여주세요! 안 보여, 아무것도.
아, 향교에 가면 더 좋은 거 있어.
대성장!
거기도 나쁘진 않겠지? 나의 착각이야.
하영아, 머리카락 위에도 눈이 있었어.
근데 아무것도 없으면 진짜.
머리카락 위에도 눈이 있고 아래 머리는
왜?
여기서도 비탈 총 가지고 놀아나와 총알이 있어.
진짜?
응. 아까 오면서 봤어, 밑에.
그래, 대박이네.
이게 뭐야?
아이씨.
아, 진짜 한자는 모르겠다.
아, 힘들어, 씨. 열리나, 저기? 어, 열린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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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가서 조용히 해. 여기는
와.
내 위패가 모셔진 곳이야.
들어오세요.
우와. 여기가 묘지가 있는 곳이라고도 하네요.
이거 다 묘지 아니야?
다 이거 그 뼈를 화장해서 그 남아성자한 애가 넣어놓은 거라고 하는데?
야, 말하는 친구들.
네, 이게
야, 뭐하는 연주야? 열지 마.
와우.
저것 좀 펼쳐주세요. 으아!
커튼 열지 마. 커튼 열면 안 돼.
열었는데? 열었어요 벌써.
이분이 누구시지?
단군 할아버지인가?
공자님이다, 공자님.
이분이 공자님이야.
그래요?
진수 씨, 이쪽에 사진.
아이고.
공자님 무료 붙여드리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자, 선생님.
저희 공자님이라고 하시는
가만
자, 여기 어서
분이라고 하시는데 정설을 세우신 분인가?
있어.
실제로 여기서 그 지내긴 했었나?
이 안쪽에 뭐가 있을까요?
뼈! 뼈요.
뼈?
예.
자, 여기가 향교에서 가장 중요한 대성전이야.
비서
대성전이고 이 대성전 안에는 25분의 위패를 모시고 1년에 두 번씩 제사를 지내요.
1년에 두 번씩이요?
그래서 가장 높으신 분이 공자님, 그 다음에 또 공자의 제자, 또 공자의 손자, 그 다음에 맹자라고 얘기 들어봤지? 맹자.
예, 맹자 왈.
맹자도 계시고, 그렇게 해서 이 성인들을 모시고 1년에 두 번씩 제사를 지내요.
여기. 와, 근데 여기가 진짜 멋지긴 하네요.
여기 어때 선생님? 이거 위패야, 공자님
자,
어디
위패.
이게 공자님
학교인지 모르겠어.
위패가 뼈겠지.
나는
위패인데, 이게 공자님이 묘사한 왕이야, 왕.
아, 방송 찍는데 하지 마.
그렇지?
왕이기 때문에
대성, 뭐야?
영상, 유튜브.
뭐였지? 이거
사진 찍지 마.
성, 문, 선, 왕.
성.
그렇게 해서
손문성아?
원래, 근데 뭔가 초는 현재 거 같은데?
대성성.
기분 탓인가?
그러게요.
그리고 여기 공자님 계시지?
초도 현질 것 같은데요.
요 옆쪽으로 큰 거 있지?
예.
여기, 이거 밑에 여기 공자님 가장 중요한 제자들 네 분이 계세요.
예, 그럼.
아주 수제자들 네 분. 네 분이 계세요. 여기 안쪽에 위패가 있어요, 여기.
제자라고 하네요. 방송 중이라고.
그지?
오!
그 뭐라고 써져 있어?
저렇게 돼 있구나.
또 말아.
와, 개 신기하다. 그렇다면, 예, 웃어봐, 이거 들어보자.
성군.
자, 이제
뭐, 아무것도 없지. 몰라.
자, 뭐 봤으니까
예.
시간으로 가자.
뭐.
레이저다, 레이저.
아니, 그럼 왜?
레이저.
이렇게.
왜 어떻게 하라는 거야?
글로 나가면 안, 일로 나가야 돼.
아, 더워. 이것을 향교 탐방 끝!